자, 그러면 지수의 확장 한번 공부해 볼게요. 자, 이거 하기 전에 일단 그 지수 법칙을 한번 더 복습을 할 건데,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지수 법칙 한번 복습을 해봅시다. 자, 여기서 m과 n은 일단 자연수일 때, 자연수라는 조건 하에서 첫 번째 에이엠제곱과 에이엔제곱의 곱은 밑이 같다. 밑이 같을 때 밑이 같다. 요거 기억 꼭 체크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밑이 같을 때 지수끼리는 일단 덧셈으로 갑니다. 곱하기는 덧셈으로 바뀌죠. 자, 그 다음에 나누기는 뺄셈으로 바뀌는데 문제는 m과 n 중에 누가 크냐에 따라 달라지죠. 그러니까 이 의미가 에이엠제곱을 에이엔제곱으로 나눈 상황인데 이때는 m과 n 중에 누가 더 많으냐에 따라서 그냥 뺄셈이 될 수도 있고 같으면 일이겠죠. m하고 n이 서로 같을 때 당연히 다 약분돼서 일만 남을 거고요. 그 다음에 밑에가 더 클 때, n이 m보다 더 클 때, 그때는 이렇게 분모 쪽에만 a가 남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어, 요 두 번째로 요 나눗셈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우리가 정리를 했었어요. 중학교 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덩어리죠. a의 m제곱을 덩어리로 n개가 있다. 요걸 한 덩어리로 했을 때 그걸 n, 그게 n개가 있다라고 하면 요 위에 지수끼리 서로 곱하기가 됩니다. 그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에이비의 n제곱은 각각의 n제곱의 곱과 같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가끔은 이제 다섯 번째로 요거에 이제 분수 버전도 있어요. 뭐 b분의 a의 n제곱은 어, a의 n제곱에 b의 n제곱으로 나눈 것과 같다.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뭐 별 의미는 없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정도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요 두 번째 거하고 그 다음에 요 세 번째 거가 이제 핵심이에요. 첫 번째 거는 뭐 많이 나오긴 하는데 당연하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데 이제 두 번째 거하고 세 번째 거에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자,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이제 선생님이 그 지수가 자연수일 때, 지수가 정수일 때, 지수가 유리수일 때 이렇게 써놨는데 이 절의 제목이 지수의 확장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지수가 중학교 때는 자연수 범위였다 이거지. 그럴 때 이렇게 네 가지 법칙이 성립을 하는데 이제 지수가 정수, 그 다음에 유리수 이렇게 확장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그때도 지수 법칙이 그대로 다 성립을 할 것이냐? 자, 이런 얘기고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약간의 추가되는 정의가 필요하긴 하지만 약간의 정의를 추가하기만 하면 이 지수 법칙은 지수가 유리수로 확장돼도 그대로 성립한다예요. 어, 요 뒤에 사 번이 하나 더 있을 수 있는데 이제 지수가 실수 범위까지 확장이 됩니다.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 지수 법칙이 그대로 성립한다. 다만 뭐가 필요하다? 새로운 정의가 몇 개 필요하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자, 첫 번째 지수가 자연수일 때는 이게 중학교 때 배웠던 지수 법칙 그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그대로 성립을 합니다. 자, 이건 어려움이 없어요. 앞에서 다 했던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수가 정수로 확장이 된다 그러면 가장 첫 번째 문제는 지수가 영일 때입니다. 그죠? 자연수는 영이 없지만 정수에는 영이 있기 때문에 자, 지수가 영이 된다. 그 상황이 어디서 벌어질까요? 자, 지수가 영이 된다. 바로 이 상황이죠. 바로 여기서 벌어집니다. 그죠? 자, A에 음, m제곱이 있고 음, 나누기 A에 m제곱이 있다. 둘이 같다. 그러면 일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를 지수법칙에서 뺄셈으로 정의를 하려고 하면 이게 뭐가 나와? 영이 나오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서는 새로운 정의를 하나 추가해 줍니다. 요게 가능하도록 아, 모든 수의 영승은 일이다 라고 정의를 합니다. 자, 여기서 새로 추가되는 것이 하나 생겼는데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이다 이렇게 정의를 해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일이냐 아니면 그대로 뺄셈이냐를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없다. 그냥 빼주면 된다 이런 얘기죠. 빼서 같더라도 영이면 일이 되니까 그죠? 그 여기까지 문제없이 처리가 됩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요쪽이 하나 또 남았어요. 뒤가 더 클 때. 예를 들어서 A의 세제곱을 A의 다섯 제곱으로 나눴다. 근데 이걸 그대로 뺄셈을 하게 되면 A의 삼 마이너스 오가 돼서 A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 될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분자가 A가 세 개고 분모가 A가 다섯 개니까 우리가 결론은 알고 있어. A의 제곱분의 일이다라는 걸 알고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대로 빼기로 정의하려면 반드시 이 A의 마이너스 이 제곱을 이걸로 정의를 해줘야 돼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하나의 정의를 더 추가합니다. A의 음수의 정수. 그죠? 요렇게 쓸까요? A의 마이너스 n제곱은 뭐로 정의한다? A의 n제곱분의 일로 정의를 한다. 자, 요렇게 정의를 해주면 이 다섯 가지, 네 가지, 요거 빼면 네 가지죠? 이 지수 법칙이 그대로 성립을 합니다. 요렇게 성립을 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자, 다른 것 때문이 아니고요. 어, 요렇게 두 개를 추가해주면 이제 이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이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어, 곱하면 지수끼리 밑이 같을 때 곱하면 지수끼리 더하고 밑이 같을 때 나누면 지수끼리 뺀다. 이러면 끝나요. 이 두 개 필요 없습니다. 같으면 일이고 뒤가 더 크면 음수로 보고 표현을 해주면 되니까 이게 필요 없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어디서 생기냐면 요것도 요것도 다 괜찮아요. 그런데 문제는 어디가 생기냐면 만약에 A가 영이면 어떡할 거냐 이거죠.
그죠? 그러면 영의 영제곱이라는 상황이 되는데, 이거 뭐 어떻게, 어디다 할까요? 여기다 할까요? 자, 영은 모든 수가 어, 얼마를 여기다 거듭제곱을 해도 이건 영입니다. 그죠? 근데 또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로 정의를 해야 돼. 그럼 도대체 얘는 뭐냐 이거죠. 이거는 정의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다섯 가지 이 지수 법칙을 그대로 만족하게 하려면 일단 지수가 영이면 일로 정의하고요. 지수가 음수면 뒤집는다. 역수로 정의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하나를 더 잡아주는데 요 밑, 에이비죠. 요 밑, 밑, 밑에 해당되는 거, 요 에이비. 자, 요 에이비는 절대 뭐가 아니다. 절대 영이 아니다. 요걸 하나 더 추가해 줍니다. 그러면 이 법칙이 그대로 성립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번 정리를 살짝 해볼까요? 자, 지수가 자연수일 때, 지수가 정수일 때 이게 늘었죠. 자, 늘었습니다. 그죠? 자, 이때는 밑에 정의가 뭐였을까요? 이게 중학교 때 이 앞부분에 에이비에 대한 원래 성질이 나오는데, 조건이 나오는데 여기 지금 생략되어 있어요. 이때 에이비는 그냥 실수 전체입니다. 에이비는 그냥 실수 전체예요. 자, 그런데 아, 일단 이게 지수가 정수로 확장되면 밑은 영이 아니다로 이게 줄어듭니다. 그죠? 영 하나가 빠져야 돼요. 그죠? 요런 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정리가 됩니다. 자, 자, 조금 머릿속으로 정리가 되나요? 지수 법칙은 그대로 성립시켜야 되는데, 그러려면 지수가 정수로 확장됐기 때문에 새로운 정의 두 개가 추가되고 밑은 조건에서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하나 추가돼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한 단계 더 확장을 합니다. 자, 지수가 유리수일 때로 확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수가 유리수가 된다라고 했을 때 역시나 이 지수 법칙 일, 이, 삼, 사는 그대로 성립을 하게 하고 싶어요. 이렇게 성립을 하게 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요 앞에 지수가 정수가 됐을 때는 요 두 개를 추가하면 되는데, 문제는 지수가 유리수가 될 때는 이제 어떤 걸 추가해야 되느냐면 바로 이런 거죠. A에 이제 n분의 일과 같은 것들이 나와, 나올 거예요. 그죠? A의 n분의 일과 같은 것들이 나올 건데, 요 삼 번 같은 경우에 이제 해당이 될 텐데, A의 n분의 일에 m제곱을 했다. 그러면 이게 지수 법칙에 의해서 A의 n분의 m이 됩니다. 그죠? 그럼 이건 뭐로 정의하느냐 이거지. 이건 뭐로 정의하느냐? 자, 이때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걸 가지고 옵니다. 자, 앞에서 어떤 걸 했었죠? n제곱근 a. 자, 요걸 뭐로 표현한다? a의 n분의 일로 표현한다. n분의 일 제곱으로 표현한다. 요거를 기억을 했다면, 어, 요렇게 분수 표현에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건 요 분모입니다. 자, 요 분모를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자, 요런 거는 뭐로 바꿀 수 있느냐?
자, 요거를 살짝 바꿔서 어, 그냥 한 번 더 쓸게요. A의 m제곱에 전체의 n분의 일로 보고요. 요거를 n제곱근 A의 m제곱으로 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이건 뭐 정리를 하면 이렇게 돼요. 정리를 하면 요거 A의 n분의 m제곱은 n제곱근 A의 m제곱이 된다. 사실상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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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에 모두 같기 때문에 뭐 요 표현대로 가면은 요 표현대로 가면 어떻게 되나요? n제곱근 A의 전체의 m제곱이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요것은 요쪽에서 요걸로 표현한다면 n제곱근 A의 m제곱과 같고, 그죠? 그 다음에 이것은 다시 A의 n분의 m제곱과도 같다. 뭐 이런 표현들이에요. 그죠? 어쨌든 정의가 요게 하나 추가돼야 됩니다. 요게 추가돼야 요 표현이 뭘 뜻하느냐? 아, 이게 거듭제곱근, 앞에서 배웠던 거듭제곱근의 어떤 표현이 되는구나. 그렇게만 추가되면 이제 우리는 자유롭게 지수법칙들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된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됐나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좀 하나 우리가 좀 관찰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아까 지수가 정수로 확장되면서 요게 추가가 되면 지수 법칙이 그대로 성립하니까 요 두 개를 추가해서 정의를 했어요. 그런데 요걸 추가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겨서 어, 그때는 요걸 이제 요런 문제가 안 생기도록 요 밑이 영이 되는 경우를 제외시켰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도 그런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자, 요렇게 a의 n분의 m제곱을 n제곱근 a의 m제곱으로 정의를 하다 보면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면, 예를 들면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수가 있고요. 이거를 네 번을 곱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것은 사실상 마이너스 이를 네 번 곱하면 이게 십육이죠. 그죠? 자, 그 십육의 전체의 사분의 일 제곱을 씌웠다고 합시다. 그러면 여기 앞에서 했던 삼 번의 지수법칙에 의해서 이 둘이 곱하기가 일어나야 돼요. 그런데 이 결과가 마이너스 이가 될 수 있느냐 이거죠. 원래 마이너스 이의 네 제곱은 그대로 십육이기 때문에 이것은 십육의 네 제곱근, 네 제곱근 십육이죠. 십육의 네 제곱근이 아니고 네 제곱근 십육의 의미가 돼서 이거는 어, 이입니다. 그죠? 자연스럽게 이게 이의 네 제곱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지수법칙을 이렇게 적용시키면 안에 게 그냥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게 마이너스 이다 이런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지수가 유리수로 확장된 상태에서 이 네 개의 지수법칙을 자유롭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밑은 뭐여야 한다? 양수여야 한다라는 조건을 달아줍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어, 지수법칙이 성립하면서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잡아준다는 거죠. 근데 결론적으로 보면 원래 지수가 자연수일 때는 실수 전체였고 밑이 조건이 지수가 정수로 확장됐을 때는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붙었고, 그 다음에 지수가 유리수로 확장됐을 때는 양수여야만 한다는 조건이 붙으니까 한 번에 정리하자면 지수는 자연수에서 정수로, 유리수로, 실수로 계속 확장되는데 밑은 실수 전체였다가 영이 빠졌다가 양수, 즉 음수가 다 빠져야 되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수는 확장되고 밑의 조건은 줄어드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자, 좀 정리가 되셨나요? 마지막으로 지수가 실수로 확장됐을 때 그때도 이 지수 법칙을 그대로 성립할 조건은 밑이 그대로 양수다라는 조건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 요 뒤로는 우리가 진행을 하지 않기 때문에 보통 이제 실수까지는 다루긴 합니다. 그렇지만 밑에 조건은 그대로 양수 조건이면 지수 법칙은 아무런 문제 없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지수 법칙을 적용할 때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요렇게 되면 이 지수 법칙을 적용하기 전에 얘를 뭐로 바꿔줘야 돼? 이의 네 제곱으로 바꿔주죠. 그 다음에 사분의 일 제곱을 씌워서 답이 이다. 이렇게 쓰셔야만 정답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좀 이해가 되셨나요? 음, 그러면 이제 좀 문제를 풀면서 한번 우리가, 음, 좀, 음, 제대로 이해를 했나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음, 일 다시 삼에는 문제가 여러 개가 있는데요. 여섯 개나 있네요. 그죠? 그 중에 일단 두 개만 가지고 왔고요. 음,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풀어보시기 바라고요. 자, 밑이 양수라는 조건을 달아줬는데 일 번하고 이 번은 뭐 A에 해당이 없기 때문에 그냥 풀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구분의 사라는 게 보이는데 뭐, 어, 지난번에도 잠깐 얘기했지만 이 구하고 사처럼 완전제곱수 같은 경우는 그 거듭제곱 형태로 바꿔서 문제를 푸는 게 좋아요. 그럼 구분의 사는 삼분의 이의 제곱이니까 이 안쪽이 이미 삼분의 이의 제곱 형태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위에 것이 곱해질 수 있느냐, 지수법칙 삼 번이었죠. 이게 곱해질 수 있느냐를 보려면 얘가 양수인지를 봐야 돼. 근데 밑은 양수기 때문에 유리수 범위 안에서 지수법칙은 그대로 적용이 가능하니까 일단 먼저 아, 안에, 안쪽 거 일단, 아, 쓰기 귀찮으니까 바꾸지 말고 위에 거부터 먼저 적용을 합시다. 양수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삼분의 이와 사분의 구의 곱이기 때문에 자, 요렇게 지워져서 삼 되고 요렇게 지워져서 이 되니까 이제 바꿔볼까요? 자, 요건 삼분의 이의 전체 제곱이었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남아있는 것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입니다. 자, 여기는 지금 양수기 때문에 그대로 지수끼리, 요끼끼리 곱해지고요. 요게 음수여도 상관없어요.
요 밑만 음수가 아니면 됩니다. 자, 이렇게 곱해지니까 뭐가 남아? 마이너스 삼이 남네요. 그죠? 이렇게 곱했을 때. 자, 마이너스는 뭐가 된다? 역수가 된다. 밑을 뒤집어 줍니다. 이분의 삼의 전체의 세제곱이 될 테니까 정답은 팔분의 이십칠이다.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두 개가 사하고 사분의 삼이 아, 여기 지수법칙 삼 번에 의해서 곱해지겠군 하면 안 되는 게 이 밑이 마이너스 삼으로 음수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거가 얘가 음수일 때 위에 걸 곱하면 안 돼. 그러면 이걸 어떻게 푼다? 일단 마이너스 삼의 네 제곱은 삼의 네 제곱과 같기 때문에 바꿔줘야 돼. 삼의 네 제곱과 같고 그 전체의 사분의 삼 제곱이기 때문에 지수법칙에 의해서 삼의 세제곱이 되죠. 두 개 곱해지면서 사가 지워지니까 그래서 이것은 이십칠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문제는 좀 수월하게 풀어낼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일 다시 사네요. 자, 다음을 간단히 하라. 이건 또 뭔 난리냐 생각하겠지만 일단 요 문제를 한번 요렇게 생각해 볼게요. 음, 예를 들어서 어떤 에이 마이너스 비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a 플러스 b가 있다. 그럼 이 두 개의 곱은 당연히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겠죠. 그런데 오른쪽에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있다면 그러면 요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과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곱해지면서 a의 네 제곱 마이너스 b의 네 제곱이 될 거야. 그지? 자, 요 형태가 사실 요 형태와 같은 형태죠. 여기에서 요 a에 해당되는 게 뭐다? 요 바로 요 a가 a의 사분의 일 제곱이고 b가 요 b의 사분의 일 제곱이다 생각하면 이 결과는 대문자 a의 네 제곱, 즉 요 a의 네 제곱, 그러면 이거의 네 제곱이니까 뭐가 될까? a의 사분의 일의 네 제곱이니까 뭐가 될까? a가 되겠죠. 여기서는 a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b의 네 제곱은 음, b의 사분의 일 제곱의 네 제곱이 될 테니까 얘도 b죠. 요것도 b가 양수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그래서 이것은 결과가 a 마이너스 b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어, 요런 형태는 앞으로도 많이 나올 거고요. 음, 특히나 이거는 우리가 이제 곱셈 공식, 곱셈 공식 변형 이런 것들인데 이 부분이 이 기본 문제에 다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곱셈 공식이 여러 개잖아, 그지? 변형 공식도 되게 많고 그 모든 게 다 이 기본 문제 안에 다 들어있는 거다. 여긴 문제가 한 문제밖에 없지만 그 모든 공식들을 다 활용해서 문제를 출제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공식들을 다시 한번 꼭 확인해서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특히 세제곱 공식들, 어떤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형태라든지 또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형태라든지 이런 형태의 어떤 완전제곱 공식, 변형 공식들은 꼭 챙겨서 기억해 줘야 되는데, 우리 진서가 음, 곱셈 공식하고 변형 공식에 좀 약하기 때문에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래도 잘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자, 일 다시 오로 갈게요. 음, 여기는 지금 a의 이분의 일 제곱이 있는데 이게 다시 얘기하면 뭐냐면 그냥 루트 x야. 그죠? 요 이분의 일이라는 건 제곱근을 뜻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제곱근 a인데 뭐 그게 루트 a죠. 루트 x죠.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똑같은 루트 x인데 마이너스가 붙었기 때문에 역수입니다. 이게 요거예요. 요거. 요렇게 요렇게 생긴 거야. 그럼 딱 보자마자 우린 뭐 하고 싶냐? 제곱하고 싶죠? 자, 이거 제곱하면 어떻게 될까? 이거 제곱하면 x 되고 이거 제곱하면 x분의 일 되고, 그죠? 가운데 완전 제곱식에서 곱한 다음에 이를 곱해야 되니까 이런 형태가 될 거고, 오른쪽은 십육 될 테니까 당연히 x 더하기 x분의 일의 값은 십사다 이렇게 될 텐데, 요걸 다시 표현한 게 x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에요. 바로 요거죠. 음, 그것은 십사다 이렇게 풀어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걸 또 제곱하면 요 형태가 나옵니다. 그죠? 똑같은 형태로 한 번 더 돌려주면 돼요. 그럼 요건 뭐냐? 똑같은 얘기예요. 요게 뭐 x의 이분의 일 제곱, 특히 요거를 a로 보고, 그러면 x의 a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a분의 일이 되잖아. 그지? 자, 이 값이 사일 때 뭐를 구하라? a 세제곱 더하기 음, a 세제곱분의 일의 값을 구하라 라는 질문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럼 무슨 변형 공식으로 풀어주면 되지? 요거 a 더하기 a분의 일에 자, 세제곱, 요거 완전 제곱식 쭉, 그 세제곱 공식 쭉 있는데 그거 변형 형태가 어떤 형태냐면 a 세제곱 더하기 요 세제곱이에요. 세제곱. 그 다음에 a 세제곱 분의 일 더하기 삼의 a의 a분의 일 괄호 열고 a 더하기 a분의 일 요거죠. 그런데 요거는 지워지기 때문에 음, 요러한 변형 공식이 있습니다. 요게 마이너스면 음, 요것도 마이너스고 요것도 마이너스예요. 자, 근데 여기서 요 값이 사라고 했으니까 요건 사고요. 아, 요거는 사의 세제곱이 되겠죠. 그때 요 값을 구하라는 질문이에요. 그죠? 그래서 요 a가 요 x의 이분의 일 제곱일 때 요걸 푸는 방법은 요걸 구하는 방법하고 같고요. 아, 답내는 방법도 같습니다. 자, 그 정도 정리해주면 이제 곱셈 공식이 여기서 그대로 다 반복해서 나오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일 다시 육에 해당되는 이런 문제인데요. 어, 요것도 이제 앞에 그 몇 개가 있는데 다 빼고 요 뒤에 한 개만 남겨놨어요. 자, 요렇게 이의 이엑스 제곱이 삼이다 라고 주고 요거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해놨는데, 음, 여기 지금 밑이 이라고 돼 있어요. 근데 요건 보통 a를 지금 여기서 이제 정석에서는 이라고 표현을 했죠. 이게 나중에 그 자연계 학생들은 이 무리수 이가 굉장히 중요한, 아, 무리상수입니다. 요거 그 자연상수라고 부르는 무리수예요. 굉장히 앞으로 많이 사용할 거기 때문에 살짝 여기서 지금 언급을 하고 있다. 대략 한 이 점 칠 정도 되는, 어, 자연상수라고 하는 무리수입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음, 그 이의 이엑스 제곱이 삼이다라고 했을 때 다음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요런 문제가 나왔을 때 기본적인 풀이법은 요 분모 쪽에 요 지수가 마이너스인 놈을 없앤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을 없애기 위해서는 이의 x제곱을 곱해줍니다. 아, 요건 양수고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면 이의 마이너스 x 더하기 x가 돼요. 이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지수법칙을 적용하는 경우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의 영제곱이 되면서 일이 되죠. 그래서 분자와 분모에 이의 x제곱을 곱해주게 되면 얘는 이의 x제곱 곱하기 이의 x제곱이 되기 때문에 이의 이엑스가 되고요. 더하기 일이 되고요. 여기도 이의 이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때 이의 이엑스제곱이 삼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 이 값은 그대로 삼 더하기 일분의 삼 마이너스 일 형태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푸는 다양한 방법들이 책에 나오는데 선생님이 기억하는 방식은 항상 요 분모 쪽에 요 마이너스인 놈, 요 놈을 없앤다는 느낌으로 위아래 무엇을 곱해야 되느냐를 기억해내면 좀 수월하게 풀 수 있고요. 만약에 마이너스인 게 여러 개가 있다면 그 중에 제일 큰 놈, 음, 그 놈을 없앤다는 느낌으로 위아래 곱해주면 정리가 잘 되더라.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지수에 대한 부분은 여기서 마치고요. 기본 문제하고 유제 꼭 풀어보고요. 정석은 여러 번 읽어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 연습 문제 찬찬히 풀어보시고. 됐죠? 자, 다음에 로그로 가겠습니다.